후기 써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다 네 가지 샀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이 펌프, 펌프 타입인 이런 용기 한 개 샀어요. 이거는 음, 음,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눌러 쓰는 거고요. 블랙이에요, 블랙. 예뻐요, 예뻐. 음, 샀고요. 그리고 이거 샀어요. 휴대용 이 멀티 약통 사고, 제가 이걸 엄청 사고 싶어 했는데 이게 없더라고요. 아, 안 열려. 어, 왜 이렇게 안 해? 네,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열면 이렇게 나오고요. 음, 이렇게. 이게 좀 뻑뻑하네요. 처음이라. 이거 한 번씩 다 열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렇게. 지금 되게 뽀득뽀득해요. 그리고 여기 한 칸이랑, 네, 여기. 아! 아, 여기 한 칸. 네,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칸의 멀티약. 어? 어, 얘가 좀 응? 고장났나? 어, 부러졌어. 헐. 부러진 듯? 어, 원래 이름. 아, 이상해 좀. 네, 이렇게 이거 샀고요. 그리고 제가 <clears throat> 화분을 제가 이거 이색 말고 그 주황색이랑 그거 사려고 했는데 엄마가 이게 더 토핑함 구분이 쉽다고 구분하기가 이걸로 사라고 하셔서 이걸로 샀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음, 부드러워. 이게 부드러워요. 촉감이. 이렇게. 음, 좀 뻑뻑한데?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음, 얘가 제일 잘 열려요. 음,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Black and white. 그리고 한 가지는 이거 white handle lip brush 샀어요. 가격 천 원이고요. 아, 그리고 얘도 가격은 천 원이에요. 이 펌프. 그리고 이 아이도 천 원이에요. 얘도 천 원이에요. 음, 부드러워. 이게 되게 부드럽거든요, 지금. 네, 그리고 이것도 천 원입니다. 가격. 여기 white handle lip brush라고 써있어요. 네, 이렇게 써있고요.
이거를 한번 펴볼게요. 아, 이, 이거를 뺄게요, 저. 음. 어, 되게 이게 이게 되게 그 좀 탱탱하다고 해야 되나? 음, 탱탱해요, 좀. 이렇게 탱탱해요. 엄청 탱탱하네요. 네, 꽤 탱탱하고요. 얘는 파스텔을 할 때 쓸 거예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네, 토핑함 했었잖아요. 토핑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네, 제가 토핑함을 갖고 왔는데 일단은 이, 이 토핑함을 채웠어요, 제가. <clears throat> 일단은 여기 양송이랑 뭐 무 그런 거 흰 색깔 한 토핑. 얘는 그 어묵 겸 계란 토핑. 그리고 얘가 양파? 모르겠어요, 이건. 그냥 투명 색깔 자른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거는 삼겹살이랑 계란. 얘는 당근 토핑. 얘는 떡 토핑이에요. 떡 토핑. 이렇게 잘라서 쓰는 떡 토핑. 그리고 이거. 제가 계속 계속 이, 아, 얘도 이 우드락 본드로 만들고 있거든요. 얼음들을. 네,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부어보겠습니다. 어, 여기에 한 개가 걸려있어요, 지금. 네, 그래서 이것까지 다 뺐고요. 자, 이 얼음 토핑함에다가 이렇게 모아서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어? 뭐 한 개 떨어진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해서 이거 곰돌이 콧수염이거든요. 어? 이게 원래 음, 맞아. 이렇게 여기로, 그리고 음, 눈알 이게 여기로, 이게 어머, 여기로 이렇게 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와야 돼요. 여기가 얼음 토핑. 되게 예쁘게 잘 됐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얼음 토핑. 어? 나가면 안 돼. 네, 이렇게 얼음 토핑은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이거는 일단은 어, 과정이 있어요. 꽤. 그러니까 우드락 본드를 굳혀서 그냥 흰색, 흰색이 아니라 그냥, 그냥 아무 색도 섞지 않은 우드락 본드를 이렇게 굳혀서 조금 살짝 뻣뻣하게 굳으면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얘는 잡다한 우유마루. 네, 그리고 얘는 곰돌이 콧수염.
곰돌이 코스요. 그냥 케이크 시트. 제가 남은 걸로 이제 시트를 만들거든요. 이건 좀 망작. 이건 쓰진 않았는데 망작. 예, 이름 허니브레드. 네, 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얘도 있어요. 얘는 여기에 이거 여기 부분 뜯은 거, 그리고 여긴 아무것도 없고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 이거는 뽀로로를 해부한 거예요. 이게 왠지 물에 녹, 물에 녹이면 뜨거운 물에 하면 이게 이거 그 오유마루처럼 몰드나 그런 거 찍을 수 있을까 해서. 큐빅 토핑. 이거는 이제 이렇게 물풀 그릇 더 제조 중이고요. 출처는 시원진님, 진시원님, 진시원님. 네, 이렇고요. 그리고 얘, 얘는 <laughs> 처음부터 해드릴게요. 이 동그라미 토핑, 그리고 얘는 동그라미를 반으로 자른 토핑. 핑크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노랑에는 동그라미 토핑과 동그라미를 반으로 자른 토핑 이렇게 있고요. <clears throat> 노랑이에는 제가 이렇게 바나나 토핑을 줬, 넣어놨어요. 이게 이렇게 뒤집으면 음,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는데 이런 게 있어야 정상이에요. 없어도 돼요, 근데. 이렇게 해서 바나나 토핑, 그리고 얘는 멜론 토핑, 동그라미, 그리고 반으로 자른 거. 그리고 블루베리 토핑은 없습니다. 네, 이거 이제 제조를 해야 하고요. 이렇게 있고, 네, 그리고 제가 어제 떡볶이를 만들었어요. 오도락 본드로. 이렇게 떡볶이 만들고 제가 엄청 망친 게 있는데 이거는 너무 많이 섞어서 물감을 이렇게 동생 주려고 이거 두 개? 네, 이것도 찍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음, 케이크 상자에 담겨있는 이거, 이거 생크림 케이크 이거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고, 네, 그래서 오늘 아이고 이거 아! 얘도 얘는 일단은 음, 그 동생 주려고 대충 이렇게 저번에 해놨다가 이제 천사점토가 굳었길래 거의 그냥 틀에다가 넣었거든요. 그냥 동그라미 틀? 네, 이런 데다가 이렇게 하셔도 맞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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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틀에다가 넣어가지고 굳히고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 좀 잘라서 이렇게.
완전 딱딱해요. 이거 왜 애기들은, 저희 남동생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게 자동차라 치면 세차놀이 같은 거 해서 이걸로 이렇게 닦고 하라고 제가 만들어준 거고요. 이런 세차놀이 하라고 만들어준 게 두 개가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한 개 더 보여드릴게요. 두 개죠, 두 개. 두 개 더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렇게 두 개 갖고 왔는데 여기 이거 남색깔? 남색깔? 네, 이거랑 그리고 이거는 비슷한 색깔이죠? 색깔 이렇게 두 개 했고요. 제가 만든 작품들을 일단 이렇게 놓겠습니다. 일단 이거랑 그리고 또 있는데 제가 만든 작품, 음? 작품? 아니지만 일단은 작품을 일단 올려놓겠습니다. 작품을 이렇게 초코파이. 이거 시연지님 거에서 들어가셔서 보면 친구 특집이라고 저희 집에서 한 거 있을 거예요. 아! 어? 허니브레드가 또 어디 갔지? 한 개 더 있거든요. 제가 허니브레드. 근데 아, 그 한 개가 없어졌어요. 엄청 예쁘게 만들었네 그거. 아, 짜증나. 네, 아, 그 허니브레드가 없는 관계? 아, 진짜 그게 어디 갔죠? 아, 제가 그거 엄청 아끼는 거거든요. 오! 찾았어요. 네, 아, 드디어 찾았군요. 네, 이렇게 이 허니브레드. 허니브레드 엄청 예쁘게 나온 거예요. 엄청 예쁘게. 얘랑은 비교가 안 되죠? 크기도 그렇고 엄청 예쁘게 나온 거. 네, 안 예쁘게 나온 거. 네, 이렇게 허니브레드 그리고 이게 초코파이. 근데 이거 한쪽은 어디로 갔어요. 제 누구 주려고 제가 네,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이제 세차. 그리고 이거 두 개랑 그리고 이거 두 개랑 그리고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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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거? 응. 네, 카메라를 옮길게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넷, 여섯, 여덟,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셋, 열셋, 열넷, 열다, 열다섯 개 이렇게 모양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